왜냐하면 난 이만큼 만들어놨는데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상용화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하, 네, 빚만 남기고 망했죠. 폐업을 했습니다. 어, <laughs> 진짜 쉽지 않은 문제죠. 이게 인사가 만사라고 결국에는 좋은 연구를 하든, 그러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든 어떤 아니면 뭐 과제 자체를 수주를 하거나 못하거나 이게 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결국에는 좋은 팀이 모였는지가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일의 시작이겠죠. 물론 아무리 좋은 팀이 모여도 그 안에서의 어떤 뭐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고 서로 간의 시너지가 잘 나지 않으면 그게 잘 안 되겠지만, 어쨌든 시작은 뜻이 맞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야 됩니다. 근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게 소위 말하는 케미를 맞추는데 몇 달은 걸리더라고요. 왜냐하면 다 본인들의 이득을 따져야 되잖아요. 뭐 같이 일해서 서로 도움이 돼야 좋은 컨소시엄이지 않겠습니까? 그냥 그러지 않으면 이게 뭔가 과제 알에프피를 딱 보고 모으자 해서 모이는 컨소시엄은 그들에게 이득을 보는 거라고는 저 과제 수주밖에 없을 확률이 꽤나 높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과제를 수주하고 나서 과제비를 받으면 그 다음은 뭐 이미 원하는 바를 이뤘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본질적인 일을 유기적으로 이렇게 막 진행하기에는 좀 쉽지는 않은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뭐 그런 경험이 솔직히 없는 건 아닌데, 그렇게 하다 보면 과제 수주 후에 막 우왕좌왕하게 돼요. 뭔가 같은 일을 하는데 어, 이 팀은 이거 하려고 그러고 저 팀은 저거 하려고 그러고, 제안서 쓸 때는 차마 얘기 못 했는데 다시 이제 만나서 컨소시엄 회의하니까 서로 약간 입장이 다르고, 그 다음에 저기는 또 이게 기초기술인데 이쪽으로 이전하고 싶지는 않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정말 세금 낭비의 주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짜로 평소에 저는 웨어러블 로봇에 뭐 통신 기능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 이제 여러 가지 네트워크화 되면서 뭐 데이터도 주고받고 이런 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오래전부터 들었거든요. 그래서 엘지 유 플러스 계신 분들하고 좀 교류를 오래 했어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웨어러블 로봇에 어떤 뭐 통신 기능이 들어간다면 이런 게 좋지 않을까, 저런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거의 뭐 한 일 년 가까이 해왔고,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이거를 그냥 우리가 그냥 하기보다는 한번 산업부에 제안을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모아서 기획부터 이제 다시 같이 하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과제를 수주하니까 이제는 정말 사실 뭐 매주 이렇게 교류하면서 진짜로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아이디어를 이제 진짜로 하게 됐죠. 케미를 맞추는 과정이 좀 미리 많은 분들 만나시면서 팀을 좀 미리미리 짜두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노하우가 딱 이렇게, 그쵸, 쪽집게 과외처럼 딱 잘할 수 있으면 제가 진짜 지금 뭐 교수나 대표이사 안 하고 그런 컨설팅 기업 딱 하면 돈 진짜 잘 벌 텐데요, 그죠? 그러니까 <laughs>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연구 계획서나 발표 자료가 다 소통의 재료인 거잖아요. 남을 설득을 시켜야 되는데 사실은 글쓰기가 정말 잘 돼 있어야 되죠. 그 다음 이제 말하기가 잘 되는 거잖아요. 사실 정말 글 잘 쓰시는 분들은 이제 초안을 써놓고 본인이 이제 읽어가면서 다시 이제 퇴고하게 되고, 그러다가 보면 이제 남한테 읽히면 또 뭔가 이상하죠. 그러면 또 퇴고하게 되고, 그러니까 결국엔 이게 정말 잘 되는 제안서는 심사위원분들한테 가기 전에 그래도 한 네다섯 번은 퇴고가 돼야 이게 뭔가 좀 괜찮은 글이 나오거든요. 그러지 않고 좀 잘 안 되는 제안서들을 보면 딱 봐도 그냥 마감 직전까지 쓴 그런 제안서들이 있어요. 근데 보면은 뭔가 뭐 맞춤법도 좀 잘 안 맞고 뭐 그림도 좀 여기 들어갔다가 이상하고 캡션도 좀 이상하고 뭐 이러면 일단은 읽는 입장에서 신뢰감이 많이 떨어지죠. 사실은 참 죄송한 얘기지만 내용까지 가기 전에 일단 뭔가 약간은 갸우뚱하게 되는 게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발표 평가 때도 마찬가지인데 정말 리허설 한번 제대로 하지 않은 채 오셔가지고 막 자기 얘기만 막 하다가 딱 끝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하, 그러면 참 죄송하게도 약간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하시는 분인 것도 알겠고 정말 대단한 연구자신 것도 당연히 잘 알겠지만 뭔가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관점인 거죠. 이해가 가지 않으면 초반에는 제가 뭔가 바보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이게 나만 이해를 못하나? 근데 이게 주변을 봐요. 딱 보면 주변에 있는 다른 평가자들도 다 갸우뚱해요. 아, 이게 나만 모르는 건 아니구나. 딱 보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확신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아, 그래, 이거는 저분의 잘못이야. 눈빛 교환을 한번 딱 하면 이제 집중 공격에 들어가거든요. 화술이 문제가 아니고요. 정말 상대방을 배려하는 느낌이 드는 발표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분명히 좋은 점수를 많이 받아, 받아 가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발표나 아니면 글쓰기도 다 간결해야 됩니다. 상대방은 이해를 잘 못해요. 그리고 제안서 막 몇백 페이지 이렇게 와도요, 그거 다 읽어볼 수도 없고요. 심사하시는 분들이 정말 바쁘신 분들은 직전에 이렇게 막 훑어보시고, 아니면 특히 상기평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모여가지고 제안서 한번 쭉 검토하다가 이제 오후에 발표평가 진행하는데, 정말 그 영향력 있는 분들은 원로 시니어 멤버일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시니어 멤버들은 노안이 오셨을 확률이 높겠죠?
근데 그 깨알 같은 글씨로 몇백 페이지 되는 거를 사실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아, 그래서 가서 보면은 도대체 어느 부분을 읽어야 되는지가 약간 한숨이 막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간결하게 좀 많이 넣어주시고요. 뒤에 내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괜찮죠. 그렇지만 만약에 내용이 좀 길어진다라고 하면 직감적으로 아, 심사위원분들이 이걸 이해를 못 하시겠지라고 하면 그 앞부분에 좀 간결하게, 그것도 글자 크기 최소한 십오 이상 딱 되게 맨 앞에 딱 이렇게 좀 요약해서 넣어주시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질문을 들으면 항상 하, 네, 소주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너무 모르고 그냥 뭐랄까요, 정말 호기롭게 창업을 했거든요. 첫 창업을 할 때만 하더라도 제가 특허도 많이 냈고 그 다음에 논문도 많이 썼고, 근데 이 정도 기술이면 분명히 이거는 상용화 가능할 거야 라고 생각했고, 그러면서 이제 몇 개의 기업을 찾아다녔습니다, 초반에는. 그래서 제 기술을 받아줄 수 있는 회사 또는 뭐 상용화를 해줄 만한 그 회사를 찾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요. 뭔가 제가 이제 교수로서 나는 이런 기술을 만들었으니까 이런 기술에 관심 있는 기업들 와봐 라고 하면 너도 나도 막 올 줄 알았어요. 근데 당연히 없죠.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막 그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이래서 문제야 이러면서, 야, 이거는 그냥 내가 창업을 해야 되겠다. 왜냐면 난 이만큼 만들어놨는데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상용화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하, 네, 빚만 남기고 망했죠. 폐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지금의 회사를 이제 재창업을 하면서 정말 이제 뭐 인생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기업에 대한 경영이라는 관점에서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정말 많은 걸 깨닫게 됐는데, 티알엘이라고 하는 그 관점이 조금은 잘못된 거긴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은 티알엘 뭐 칠 단계, 팔 단계 가면 뭔가 상용화 마지막 단계처럼 그 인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티알엘 팔 단계가 되면 그냥 고객한테 시제품 한번 맡겨볼 수 있는 정도거든요. 그냥 우리 이제부터 베타 테스터 합니다 라고 해서 그냥 뭔가 이렇게 나눠주면서 한번 써보세요 하는 정도의 느낌이지, 이게 막 시장에서 뭐 이렇게 막 먹히는 그런 수준이 티알엘 팔 단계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티알엘 팔 단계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정말 많은 감성적인 과정이 많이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그게 끝나지 않습니다. 당장 제가 했던 과정을 보더라도 웨어러블 로봇, 의료기기로서의 웨어러블 로봇을 기술 개발을 어느 정도 완성하는데 아마 그 국가 R&D 과제를 그때 했던 걸 기억해 보면 한 삼십억에서 사십억 정도가 소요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이미 인증도 나왔고 과제의 일환으로, 그래서 뭐 다 야 이거는 잘 되겠지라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저희가 그 제품화 해가지고 나간 로봇을 보면은 지금 이제 한 전국의 스물다섯 개 병원에 다 납품이 돼서 막 이게 제품으로서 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후에 이백억 들었거든요. 근데 그 이백억이 든 과정에 보면 기술 개발의 고도화도 분명히 조금은 있겠지만 생산을 위한 라인도 깔아야 되죠. 그 다음에 회사 안에서의 문화도 만들어야 됩니다. 그 문화를 만들기 위한 뭐 인사적인 관점에서의 돈도 들어가죠. 인프라도 뭔가 공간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인적 인프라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죠. 그 다음에 꼭 이제는 기술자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실제로 고객한테 전달하는 과정에서 그분들도 다 양성을 해야 되는 거고, 기술이 뭔가 현장에 들어가기 전 단계에서는 진짜 그 티알엘에서 보여지지 않는 정말 많은 게 있는데 그 부분이 지금 보여지지 않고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정책의 입장에서의 문제인 것 같고요. 지금 보면 국가 알앤디는 대부분 이 티알엘이 좀 낮은 쪽에 많은 지원이 되잖아요. 근데 그 중간에 이런 데스밸리가 있는데 그 데스밸리가 보여지지도 않고 있다는 게 조금 이제 피부로 와닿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업을 쌓은 거지 업보를 쌓은 건지 뭔가를 많이 <laughs> 벌리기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공학을 전공했고 공학을 하고 있고, 그런 기술 개발의 지향점은 많은 분들이 제품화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제품을 만드는 거는 사람의 일상생활을 바꾸기 위한 거거든요. 물론 그 제품의 목적이 뭐 국산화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사실은 진짜 궁극의 기술 개발의 목표는 사람의 삶의 형태를 바꾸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의미 있는 기술 개발, 뭐 예를 들면 스마트폰, 뭐 아니면 지금 자동차, 뭐 전기차 이런 거 다 보면은 사람의 생활 패턴 자체를 다 바꿔놓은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웨어러블 로봇도 분명히 우리 일상을 바꿀 만한 진짜 충분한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주 간단하게는 그 노인분들을 위한 뭐 그런 목적으로 사용될 수도 있고, 뭐 장애인을 위한 웨어러블 로봇은 이미 많이 상용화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산업 현장에서의 근로자, 아니면 뭐 가정에서의 피트니스, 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정말 너무 많습니다. 근데 웨어러블 로봇이 이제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문화가 되기 위해서는 교수로서의 해야 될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가로서 해야 될 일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교수로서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그때부터 사실은 저는 분명했던 게, 저는 웨어러블 로봇으로 사람의 그러니까 일상생활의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는 culture generator의 입장에서 보면 교수라는 직업을 이용해서 해야 될 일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기업의 대표이사라는 직업을 이용해서 해야 될 일이 있고, 저는 그 직업이 두 개가 동시에 필요한 것 뿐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지금 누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웨어러블 로봇을 잘 만들어서 근시일 내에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런 미래를 창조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은 것 뿐이다 라고 답변을 하는데, 아마 뭐 질문 주신 거에 비슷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